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저와는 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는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외에 다른 것을 더하거나 제외하는 것은 저주를 받는 행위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죠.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고 오히려 율법은 우리를 죄 아래 가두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가르치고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임스 패커라는 분이 기독교인이 알아야 할 핵심 용어라는 책에서 믿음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믿음이 아닌 것들이요. 첫 번째는 내용이 없는 낙관론입니다. 단순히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이죠. 믿음의 대상이 부재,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저 좋아질 것이라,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전에 유행하던 말인 적극적인 사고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 잘 될 거야, 좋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라고 단순하게 낙관하는 것, 이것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암묵적이고 맹목적인 믿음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권위 위에 다른 무엇을 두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로마 가톨릭 시대에 성경의 권위 위에 교회의 권위를 올려두는 것이 암묵적이고 맹목적인 믿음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런 가르침을 주었죠. 교회를 신뢰하십시오. 교회에서 가르치는 모든 내용들이 진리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라고 가르쳤지만 사실은 성경에서의 가르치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신뢰하는 것이 참 믿음이라는 것이죠. 당시 로마 가톨릭 시대가 범했던 잘못이 무엇입니까?
성경의 권위보다 교회의 권위를 더 위에 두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암묵적이고 맹목적으로 믿음을 강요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죠? 단순한 동의입니다. 순종이 없이 진리의 체계와 가르침에 대한 단순한 동의를 하는 것. 그것이 단순한 동의가 믿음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야고보서에서 지적한 죽은 믿음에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산을 옮길 만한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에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갈라디아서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은 무엇인가요? 이십육 절에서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믿음의 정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의 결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믿음 말은 믿음의 다른 표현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동의나 의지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분과 연결되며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버려졌던 가지와 같은 우리가 예수께 접붙여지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신분이 바뀌어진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표현은 창세기 삼 장에서 죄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또한 신분의 변화를 의미하기도 하죠. 군복을 입은 자는 군인답게, 의사의 가운을 입은 자는 의사답게 행동해야 하듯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다운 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육신의 일을 벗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다운 것이 무엇입니까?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하고 사랑받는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동정심, 친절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세 번째 믿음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민족과 신분과 남녀 귀천 등을 뛰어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는 것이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 독불장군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 있는 자는 나누는 자가, separate, 나누는 자가 아니라 화목하게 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상대방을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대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가 화려한 옷을 입었든 누추한 옷을 입었든 그것이 상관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그 영혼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받은 사랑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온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또 마지막 네 번째는 약속대로 유업을 받을 자임을 믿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상속을 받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듯이 우리도 인내함으로 하늘에서 받을 상급을 사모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믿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하시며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유업을 이을 자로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믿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를 더욱더 닮아가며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신약 성경 묵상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끝까지 힘내고요. 다음 주 어, 들어온 내용 보고 또 추첨해서 선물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